엄마랑 극한직업 영화 봤거든요. 극한직업이 전부터 너무 보고 싶었어요. 예고편을 너무 잘 만들어 놓은 거야. 막
야, 정신 안 차릴래? 우리가 지금 닭장사하는 거야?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?
개웃겨가지고 아 이건 진짜 무조건 봐야 되는 영화다. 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엄마랑 같이 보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영화 후기를 말하자면은 돈 낸 거 안 아까운 코미디 액션 영화였어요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제가 몰입을 되게 잘해요, 진짜. 아 그래서 이런 영화를 좋아해요. 세계를 구하는 막, 그리고 해피엔딩 영화 막 이런 거 뭔지 알아요? 인류의 마지막 희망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해. 귀여니 소설 이런 것들 mp3에다가 다운받아서, 그때는 약간 그런 개념이 없었으니까 그때는 핸드폰에 소설 담아서 안 봤어요. mp3에 봤어요. mp3에. 그래서 제가 mp3에 소설이 진짜 많았어요. 막 몇백 개 있었을 거예요. 어렸을 때부터 제 취향이 뭐냐면은 일단은 여자 주인공이어야 하고 로맨스 소설 막 뭐 진짜 귀여니 소설 이런 것처럼 그런 거, 혹은 이제 여자가 주인공인 판타지 소설들. 왜 다 알겠냐고? 그래 사람들 내가 막 나 덕후라고 놀리지 마. 님들도 다 저거잖아요. 읽어봤잖아요. 도레미파솔라시도 그놈은 멋있었다. 내 남자친구에게. 사대천왕 맞아. 헛? 사대천왕? 막 이러면서
막 일진들이랑 일진 4대 천왕이랑 막 엮이는 걸 정말 막 싫어하고 피하고 막 아 안돼 나는 아니야 싫어 약간 이런 건데 이제 엮여 막 그러면서 막. <laughs>
이제 판타지 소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불타 죽었는데 막 정령왕이 나와 막. 근데 막 몰라. 정령왕이 뭔데? 후비적. 죽었는데 눈 떠보니까 다른 몸이야. 몸이 안 움직여. 뭐지? 이 답답한 것은 뭐지? 발버둥하고 딱 깼는데 드래곤이야. <laughs> 아니면은 막, 아니면 눈 떴는데 갑자기 난 분명히 차에 치였는데 어떻게 된 거지? 여긴 어디지? 이러고 딱 눈 떴는데 멍 때리고 있으면 꼭 시녀 중 1이 와가지고 아가씨! 혹은 공주님! 세상에 이럴 수가! 공주님께서 깨어나셨습니다! 이러면서 막 갑자기 다 막 몰려와. 우르르르르 몰려와. 그러면 이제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. 시전을 해.
여기 어디예요? 아, 아니, 난요. 나 누구예요?
그러면 이제 기억상실증입니다. <laughs> 하늘을 보면 이제 두 개의 달이 있어. <laughs> 뭔지 알아요? 클리셰. 황궁에 갑자기 떨어졌어. 막 황궁의 연못 속에서 갑자기 주인공이 톡 튀어나와가지고 신녀입니다 막 이러면서 황제랑 엮여. 그런 경우도 있어요. 막. 아니 왜 갑자기 극한 직업 얘기하다가 이런 나의 찔 취향을 밝히는 스토리가 됐지? 황제랑 여자 주인공이랑 <laughs> 연애하고 있는 소설 말하고 있네? <laughs> 난 분명히 차에 치였는데 어떻게 된 거지? 여긴 어디지? 이러고 딱 눈 떴는데